곤지암. 아, 곤지암 하니까 공포영화 생각나는 거 나쁘니?
아, 그러네. 근데 나 그거 안 봤다?
나도 안 봤어.
나이스.
오. 아니, 근데 배경화면 왜 이렇게 웃기지? 와, 저 진짜 높다. 저기를 어떻게 가? 와우.
이게 그것도 여긴가?
아, 스키, 스키 영상 보는 거야?
嗯，赶紧看，要不然要死我操！
뭐 하나 했네.
아니야, 그 더
이거 옷 더 비싸다고?
옷. 더 비싸다고?
아, 어.
우리가?
아까 어 아니야?
아, 진짜? 몰라.
몰라.
어, 몰라. <laughs> 어, 씨, 무서운데? 브이로그의 중요한 점이 뭔지 알아? 답이 없네. 와, 와우. 미쳤는데?
아 진짜.
뭐가?
자기는 세 명이 아니고 막 진짜 여러 명 가르치는
아, 아, 아. 재밌어요?
네, 완전 재밌어요.
照片，呃，视频可以通过那个。
그냥 오지 마.
네가 제일 잘 탄다 해놓고 어, 쟤 부딪힐 뻔했다.
그니까.
또.
고! 아, 경사. 오.
이건 좀 오래 걸리겠지?
야, 근데 진짜 길긴 하다.
오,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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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야. 아유. 아유.
아유.
야, 진짜 떨어질 뻔.
야.
그니까, 조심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야, 진짜 멀미나.
어,
아유.
야.
나도.
아.
아유, 뭐야, 이.
가끔 멈춰, 맞아. 앞에 물.
아, 저, 뭐. 어, 아프대? 어. 아. 또 넘어진 것 같은데? 쟤 아니야, 쟤?
야, 재밌겠다. 야, 진짜 찍어봐.
아니, 나 마지막에 여기 다 와서 뭐 속도가 안 멈춰지는 거야.
너 넘어지?
어. 아니, 여기 박을 것 같은 거야.
어.
그래서 그냥 넘어졌어. 야, 근데 진짜 웃긴 뭔지 알아? 사람 앞에서 넘어졌어. 그래서 그 사람이 이렇게 나 눈, 눈 넘어져 눈 떴는데 앞에서 이렇게 보고 있었어. 어, 어, 어. 어, 아, 나 바지 젖었어.
진짜 바지?
어. 이거 방수 되는 거 맞아?
방수 될 텐데.
야, 엉덩이 개차가운데?
야, 말려라.
어때요? 스키 소감이?
일단, <laughs> 재밌어요.
네, 재밌어요.
네.
밤에 타니까, 재밌, 배고파요?
재밌어. 근데 배고파.
<laughs> 밤에 타니까 더 낭만이 있는 것 같아.
맞아.
是什么？嗯。
야, 원래 스키장은 컵라면 국물.
응, 응. 인정. 핫바 국물 아니? 핫초코?
응.
哎，
스케이트장인가 그거?
응.
아?
너무 차가워.
너무 손 시려.
맞아. 어. 근데 재밌다.
그니까.
왜? 야, 여기 갑자기 너무 작아 보인다.
음, 오늘 재밌었어요?
네. 아주 재밌었습니다.
아, 나도. 다음에 내년에 또 기?
네, 보드 배우자.
보드?
어.
아, 진짜 보드는 어떻게 타는 거야?
근데 우리 오늘 오랜만에 한 거 치고 완전 잘함. 그니까. 야, 분발하자.
어?
분발하자.
뭐 하나? 뭐야?
분발하자.